안녕하세요! 지구TV입니다. 여러분들 4-1 미션 있습니다. 예. 바로 가볼게요. 자, 오늘은 특별 미션이 있습니다. 예, 미션이 있습니다. 미션. 미션. 죄송합니다. 예, 아무튼 미션이 있고요, 오늘은. 그 미션 한번 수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풍선, 풍선, 풍선! 풍성, 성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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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선, 풍선, 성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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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장. 아니, 성성 왜 안 나옴? 하타푸 팍. 살짝 애매한데, 이거. 아무튼 이렇게 해서 풍선 좀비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. 허리테라스가 많이 왔네. 말랑카우 하지마. 괴롭히지마. 확 그냥. 자, 옆에서 코브라가 좀 많이 괴롭히네요. 좀 이상한 것 같아. 아, 정말 쓰라니까. 컷이다. 성장 두 마리. 지금 아파가지고 지금 우왕좌왕하면서 입에 가스 다 들어갔죠? 삼성이. 모임 이거? 요렇게 된. 성장맨. 성장! 가자! 여기도 왜 이래? 성장, 가자! 연금술사 성장! 촉촉하신데? 성장! 너의 힘을 보여줘! Let's go fight me! 성장! 가자! 이제 대응할 게 없다. 안돼! 성장! 할 수 있어! 성장! 할 수 있어! 그거야! 오케이! Yes 바리! 오케이, 성장 그거야! 나이스! 오케이, 성장 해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나이스! <laughs> 좀 이상한 것 같아, 나 오늘따라. 좀 많이 이상한 것 같아. 자, 클로버 나왔죠? 지웠나? 나왔다, 나왔다. 이거 좀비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동시. 한 개만 더. 이따가 이렇게 식물이 이렇게 달리는 거죠? 약간 좀 징그럽거든요. 이렇게 해서 제가 조금 한 마리는 무조건 꼭 챙겨요. 아! 솔직히 잘못했어. 생각했어. 이렇게 예, 다시 잘라야 돼.
예. 아, 그래. 잘 가. 짠. 예. 짠. 하고, 편집. 오케이. 오케이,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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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. 오케이, let's go find the name. 안 보여, 안 보여. 아무거나 쓰면 아무거나 쓰면 안 보여. 원래 돌고 오케이, 끝났어. 됐다. 마치고 구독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